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오늘 일일 신입사원 체험을 하러 여기 또 와봤습니다. 네, 제가 오늘 온 곳은요, 에코프로비엠 연구소입니다. 바로 오늘 일일 신입사원 체험을 하러 왔는데요. 쭉 둘러봤을 때 제가 아무리 둘러봐도 여기가 어떤 곳인지 잘 모르겠어요. 오늘 저를 이끌어줄 분이 있으시다고 했죠?
네.
선배님! 선배님 어디 계시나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신입사원 이슬기라고 합니다.
저는 에코프로비엠의 OI팀에서 일하고 있는 최형은 대리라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제가 쭉 둘러보니까요, 무슨 얘기인지 잘 모르겠는 부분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네, 네.
특히나 여기 뒤에 있는 것처럼 에코에이션? 이라는 건 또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서.
저희 연구소 이름이 에코에이션 센터라고 진 거고요. 이거 공모를 통해서 당선된 건데 에코에이션을 하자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창조를 하고 혁신을 하고 소통을 하고 협업을 하자 해서 그게 에코에이션을 한다라는 뜻입니다. 일단은 먼저 사원증. 네, 사원증.
아, 정말요? 사원증도 있어요?
네.
헉! 우와, 이거 보세요. 저 사원증 생겼어요. <laughs> 대박이다.
신입사원이시기 때문에 사원증을.
2003년도부터 시작을 했다고.
저희가 2003년부터 2차 전지 소재를 개발을 시작했고요. 여기 보시면은 2013년에 저희 워크샵 갔던 이제 사진입니다. 저 인원이 답니다. 연구소 인원이.
아, 진짜요? 아, 2016. 진짜 점점 점점 이제 인원수가 많아지는 게 보이네요.
네, 인원이 많아지는 게, 네, 네.
제가 오늘 굉장한 곳에 신입사원으로 왔네요. 아니, 솔직히 겉에 건물을 봤을 때는 좀 되게 삭막해 보였거든요.
네. 네, 좀 다르죠. 예, 밝습니다.
네, 안에 보니까 진짜 좋다.
네.
헉, 뭐야? 선물이에요, 저. 과연 어떤 선물일지. 헉, 우와, 대박. 어쩐지 여기 너무 텅 비어있더라. 이거 다 채울 수 있게끔 해주신 거구나.
네.
제가 그럼 소속된 팀은 어떤 일을 하는 팀이에요?
저희 OI팀은 사업화까지 될 수 있을지 없을지 그걸 판단을 해서 실제로 개발팀으로 옮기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게 끝나게 되면은 저희는 다시 새로운 소재에 대해서 탐색을 하고 이렇게 반복이 되는 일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모든 팀 중에서 제일 발빠르게 아는 거긴 하겠네요.
네, 맞습니다.
새로운 거에 대해서.
네.
그래서 왠지 다 어려운 내용들로만 보고 계시군요.
이제 회의 준비하러 가겠습니다. 네.
네, 회의 준비하러.
네.
가기 전에 여기 뭐 하는 건지 좀 설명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이쪽은 콜라보레이션 존이라고 해서 연구소의 연구직이랑 이제 운영직으로 나눠집니다.
콜라보레이션?
운영직 분들은 저희 연구직 분들이랑 같이 실험할 때 보조를 해주시는 분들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근데 진짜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여기서도 회의를 하는 거죠?
네, 여기서는 저희가 이제 소규모로 회의를 한다던가, 네, 공식적인 회의가 아니더라도 그냥 서로 뭐 브레인스토밍을 한다던가, 이제 하고 있는 스터디를 대해 아이템에 대해서 잘 뭐 모르는 점이 있다던가 물어보거나 이제 그런 자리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되게 약간 자유롭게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네, 자유롭게 할 수 있는 공간이라고. 이쪽은 저희가 선행개발팀이 있는데, 네, 저희가 차세대 소재를 이제 개발하고 있는 팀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이제 이쪽부터는 개발팀이 저희가 세 가지가 있는데, 그 세 팀 모두 현재 지금 매출을 내고 있는 사업군의 아이템들을 개발하고 있는 팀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여기 자리는 이제 저희가 소재를 만들어서 이제 실제로 평가를 하는 팀입니다. 실제로 그 소재를 만들어서 이제 이쪽에 평가를 맡기는 형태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렇군. 어머, 이거 뭐예요?
이쪽은 이제 집중 업무 공간이라고 해서 이제 앉아서 일을 하면은 뭐 허리도 아프고 집중도 안 되고 하잖아요. 이제 그때 와서 일을 해보자 이래서 만들어진 공간입니다. 이쪽이 실제로 집중 업무 공간을 많이 하시는 곳인데, 네, 그냥 책상이라고 보시면 이게 책상이 그냥 책상이 아니라,
네. 우와, 독서실이에요, 완전. 네. 네. 약간 혼자만의 시간이 필요한 때.
네, 집중해서 진짜 업무하고 싶을 때는 여기서 많이 합니다.
우와, 되게 좋다.
어제 이슈가 됐던 사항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볼게요. 요거 특허에 대해서 얘기를 했었잖아요.
저희 쪽이 특허를 하는 팀이 아니다 보니까 특허팀 쪽에 한번 문의를 해줘야 되지 않을까 싶었습니다.
변리사님,
예, 정우 씨.
네, 저희가 회의를 하고 있는데 저희 특허적으로 하나 모르는 부분이 있어가지고 한번 여쭤보려고 하거든요.
예, 예. 아, 예, 알겠습니다.
저희가 갈까요? 아니면
아, 근처에 있으니까 바로 가겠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그러면은 이 물질 특허에는 그 비물질이 사용이 가능한 건가요?
예를 들어 걸릴 수도 있는 거죠.
감사합니다. 네.
밥.
이쪽이 식당입니다. 네.
네, 밥, 밥, 밥. 메뉴는 다양해요?
메뉴는 매일매일 바뀌는데 다양하게 바뀝니다. <laughs>
잘 먹겠습니다.
네, 맛있게 드세요.
이제 밥을 다 먹었으니 후식을.
후식을 먹거나 이제 중간중간 일하다가 배고프거나 그럴 때가 있잖아요. 이제 그럴 때 먹거나 하는 거.
여기 종류 엄청 많다.
네.
뭐 드시겠습니까?
저는 그러면 피치 요거트 스무디.
네, 알겠습니다.
이 에코프로비엠 연구소에 들어오고 싶어서 준비를 하는 친구들에게 뭔가 도움이 될 수 있는 팁 같은 거 있을까요?
영어? 어학적인 능력이 어느 정도 돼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왜냐면은 저희가 뭐 기술 자료나 이제 그런 자료들을 볼 때 대부분 다 영어로 돼 있고 하니까 일단 그거는 어느 정도 돼야 된다고 생각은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연구소다 보니까 자기 전공 지식에 대한 기초가 탄탄한 됐으면 좋겠다. 이런 걸 좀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사실상 뭐 개개인마다 잘할 수 있는 게 다 다르잖아요. 그러니까 그거를 뭐 하나의 그 스펙 한 줄로 평가하기에는 사실 요즘 들어서 요즘 시대에는 안 맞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우리 회사의 사내 분위기는 어떤가요?
매우 좋다.
<laughs>
<laughs> 근데 사실 과거에는 조금 힘든 부분이, 왜냐면은 갑자기 회사가 커지다 보니 힘든 부분이 되게 많았는데 요즘 들어서는 이제 그런 복지나 특히 연구소니까 좀 더 생각을 잘 할 수 있게 연구원들한테 배려를, 시간적으로 배려를 해준다는가 뭐 그런 게 되게 많아졌어요. 그래서 점점 점점 환경은 좋아지고 분위기도 되게 좀 편해진 것 같아요.
그리고 연령대 자체도 생각보다 많이 낮아서 좀 깜짝 놀란 부분.
네, 저희 회사가 연령대가 되게 낮은 편이라고 들었어요. 그래서 20, 30대 분들이 되게 대부분을 차지할 정도로.
우리 회사가 어떻게 걸어왔는지.
네, 맞습니다. 여기는 이제 저희 계열사, 모든 계열사까지 소개가 되어 있는 홍보관입니다.
아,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에코프로 BM, 저희 회사의 오창에 본사가 있고, 그다음에 포항에 공장이 있고, 이렇게 가족사까지 나와 있는 홍보관입니다.
탁구랑
탁구랑 당구가 있는, 아, 여기입니다.
당구랑.
네, 이제 들어가시면 됩니다.
네. 아니, 엄청 넓어요. 전 딱 요만큼만 있는 줄 알았는데 이쪽에도 엄청난. 우와. 사구랑 포켓볼이랑 다 있어요?
네.
대박이다.
그래서 당구도 하고 포켓볼도 하고 실제로 저기서 하고 있는.
우와. 오! 오! 아!
<laughs> 점수 한번 내볼까요?
오, 대박.
<laughs>
이제부터 점수 내기.
네. 오.
Yes! 줄!
줄, 줄.
아잉. 이럴 수가.
끝났습니다. 마이크 감안해서 보기. <laughs> 인바디 점수가 100점에서 뭔가 말을 할 수가 없는 종이네요. <laughs> 이번에는 실험실 안으로 들어와 봤는데요. 여기는 보안상 많은 것들을 보여드리기는 어렵지만 그래도 같이 함께 돌아다니면서 설명을 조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와 함께 할 공보현 부장님 모셔볼게요. 안녕하세요, 부장님.
안녕하세요. 네.
네, 어떤 곳인지 한번 천천히 구경 좀 시켜주세요.
네. 여기는 이제 저희 회사 개발팀들이 실제로 이제 실험을 하고 그리고 분석을 하고 이제 평가를 하는 그런 장비들이 이제 고루 갖춰져 있는 곳입니다. 먼저 그 활물질을 만들 때 이제 단계가 있는데, 먼저 소성을 하고 그다음에 이제 수세 공정을 거치고 그 뒤에 이제 건조를 하고 이런 공정들이 있는데 다 한 번에 할 수 있도록 이렇게 다 그 구축이 되어 있고요.
네.
보시면은 여기가 이제 수세실, 수세를 할 수 있는 수세실, 그리고 이쪽 오른쪽이 이제 소성을 할 수 있는 소성 그 박스로들이 구비되어 있는 것입니다.
네. 근데 여기 근데 바깥보다 훨씬 추운 것 같은데.
네. 네, 여기는 이제 다 장비들이 더 좀 저온으로 이제 유지되어야 되는 장비들이 많고, 네, 그렇기 때문에 좀 그렇게 좀 온도를 낮춰서 관리하고 있고요. 그리고 공조 시스템도 되어 있어서 이런 분진들이 없도록 이렇게 잘 관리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약간.
네, 포장을 한 뒤에 이제 분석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2차 전지를 전공하지 않은 그냥 관심만 있는 정도의 분들은 일을 하기가 조금은 어렵겠네요.
아니, 최근에는 뉴스에 많이 나지만 2차 전지가 이제 급속하게 팽창되다 보니까 인력난이 많아서 그 석사 학위가 있지 않는 학부 연구원들도 많이 현재는 뽑고 있습니다.
맞아요. 부장님께서 생각하시는 신입사원은 어떤 자세와 뭔가 마음가짐으로 왔으면 좋겠는지?
실제로 이제 학교에서 배우는 거랑 여기서 또 실무를 해보면 자기가 생각했던 것과 좀 다른 것들이 많거든요. 그런 것들을 자신의 이제 기존 이해한 것만 가지고 이해하려고 하지 말고 그 선배들이 알려주는 거, 이런 것들, 새로운 것들을 잘 받아들일 수 있는 마음가짐을 잘 가졌으면 좋겠고, 그냥 항상 궁금한 게 있거나 이제 모르는 게 있으면 그 서슴지 말고 잘 물어보면 이제 선배들이 잘 알려주고 좀 더 잘 이해할 수 있도록 도움을 줄 수 있으니까 그런 자세가 좀 필요한 것 같아요.
슬기 씨 아시겠지만 저희가 이제 2차 전지에 들어가는 양극재 만드는 회사잖아요. 그래서 이제 장기적으로는 이제 에너지 분야를 이제 선도하는 그 기업이 되는 게 목표고, 그거 관련해서 R&D가 대단히 중요한데, 지금 이제 정기적인 공채 비롯해서 이제 수시로 경력과 신입을 이제 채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한 300명, 400명까지 이렇게 좀 계속 증원을 할 생각이고,
이제 우리 연구소에 들어올 신입분들에게 한 말씀을 해주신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저희 진짜 좀 어떻게 보면 빠르게 진짜 성장해 나가는 회사고, 이제 진짜 젊고 이제 패기 있는 분들이 많이 필요합니다. 아직도 물론 계시는 분들도 훌륭한 분들 많이 계시지만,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듯이 저희 이제 채용 기회가 상시로 있고 언제든지 이제 문이 열려 있으니까 좀 관심 있으신 분들은 언제라도 이렇게 지원을 하셔서 같이 일을 할 수 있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네.
곧 되죠.
<laughs> 알겠습니다.
채영 씨 오늘 1일 체험 해봤는데 어떠셨어요?
처음에는 들어올 때 회사가 조금은 투박한 느낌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아, 내부에 들어가면은 엄청 연구실 같은 분위기일 것 같다, 삭막한 분위기일 것 같다는 생각이었는데 들어오자마자 너무 알록달록 예쁘게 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환경 자체도 굉장히 쾌적하게 잘 꾸며져 있었고, 그리고 공간 자체도 뭔가 일에만 너무 막 집중하지 않게 적당히 리프레시할 수 있는 공간도 있어서 너무 좋았던 것 같고요. 같이 일하시는 분들의 연령대 자체가 그렇게 많이 차이가 나지 않아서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너무 차이가 많이 나면 조금 어려운 부분들도 있을 것 같긴 한데, 차이가 나는 분들이 있었음에도 별로 그런 거 없이 그냥 자유롭게 같이 이야기 나누고, 그리고 업무를 볼 때에도 뭔가 우리 팀 외적인 거에 문제가 있었을 때 아무렇지 않게 그냥 나 지금 시간 괜찮으니까 갈게 라는 식으로 바로바로 일처리를 같이 해가는 것도 업무 효율이 굉장히 높구나, 그래서 이렇게까지 빠르게 성장을 한 건가? 라는 생각이 들기도 했어요. 나도 신입사원 되고 싶다. 뜨면은 이제 무조건 한번 집어넣어 보려고요.
달심.
아무거나? 그냥 이거 6개 아무거나 누르면 되죠?
이게 또 주먹 있고 그게 있어요.
다 달라요?
네, 한번 눌러봐요.
아, 하면서?
네. 눌러봐요. 이게 주먹, 이게 하고 주먹.
이거는 그러면은 회사에서 지원을 해주신 건가요?
아니, 이거 저희 연구소 이전하면서 부사장님, 저희 연구소장님이 이거를 기증을 해주셨어요.
네. 오. 이 질문을 계속 해야겠어요.
오, 내가 졌네? 오? 잠깐만.
이거 뭐예요? 이거 잘 찍으셨죠?
나와봐요.
이사님.
아까 만나뵌 이사님. 이사님이 엄청 잘하시는 거 아니에요?
이거 이기셔야 돼요. 챌린지.
<laughs> 안 돼!
<laughs>
진짜. 이거 잘 찍어주셔야 돼요. 요만큼.
땀나네.